네, 여기 DNBN2로 가고 있습니다. Yeah.

đây là mấy gói thu 800 Thế của mình thì hết bao nhiêu? Mình thì nãy mỗi lần đổi là hết 300 không, không, không. Thế 300 là được thời gian bao lâu? 6 tháng 1 6 tháng rồi. Mỗi Thế tháng là... là thế đó, nó không làm cho cả năm ạ? À? Nó Không Như bọn công ty kia này, nó lại được 25 Nó lại cấp cho 25 Nó ở công ty thì nó... 펭귄이 한번 찍어달라 그럴까 아, 거기에 허우, 야 예. 응, 이제 한 이렇게 찍어. 와, 펭이쁘다나 이래가지고 이걸로 캡쳐받으면은 저기 돼. 이게 화... 와이드도 넓어가지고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자 자, 어봐요 서봐, 있어봐. 이게 캡쳐받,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형님. 생명수. 뭐야, 이거? 이거 캡쳐받으면 살린데요 예. 네. 자, 그냥 봐. 음, 한번 봐줘. 캡차하게 음, 하나 둘체이요 됐어 이러면 캡처하게 는데그 이름만으로. 사랑해. 물좀 주세요. 이분들도 관광점에서 올걸. 어. <laughs> 와 이뻐 이뻐, 이뻐. 우리 데려다 줄 점, 관광도 할 겸. <laughs> 와. 야.

면, 아, 예. 여기는 재버립니푸 여기는 비엔티엔푸입니다. 라오스 국경의 인접도시인데 예, 지금 한 5시경입니다. 저녁 5시경인데 여기 도착을 해서 예, 비엔티엔푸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쯤 아 어, 라오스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자 이. 네. <laughs> 이게 예, 제 자전거고 여기 우리 멤버 계 계시고 또 우리 미모의 여전사 분께서 여기 계시고.

시내에서 이렇게, 이렇게, 짱살하고 있네요. 예, DMBN4 시내입니다. DMBN4 시내.